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현재 기준으로 미국 증시 시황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현재 다우존스 관련해서 서머 랠리 시 다우가 37,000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서머 랠리가 진행이 되면 다우가 37,000까지 만약 가게 된다면 결국은 뭐 S&P 500, 특히나 나스닥 기술주 관련 뭐 러셀 2000 마찬가지로 다 같이 증시 자체가 전부 다 이제 호재를 받아서 서머 랠리를 하지 않을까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고요. 올 여름 지금 애널리스트들이 많은 기대를 하고 있다는 점 기사를 통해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SOXL ETF, FNGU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매도 관련 얘기를 언제 하면 좋을지 얘기를 했었는데 좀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현재 이제 다우존스 만약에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온다면 뭐 마찬가지로 이제 보잉이라든지 델타도 같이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관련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시면 되고요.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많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기준으로 지금 현재 증시 상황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아마 시청할 때는 좀 더 라이브 방송이 아니다 보니까 틀릴 수 있는데 다우는 0.06%, 나스닥은 0.27%, S&P 500은 0.09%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한 3일 정도 계속 지수가 올랐기 때문에 오늘은 아마 횡보 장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뭐 아마존 0.59%, 구글 0.25%, 뭐 디즈니 1.3%, 마이크로소프트 0.25%, 테슬라 마이너스 0.3% 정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제 보잉이라든지 델타항공 굉장히 강한 흐름인데요. 보잉은 이제 2.49% 상승이 나오고 있고 델타는 현재 기준으로 3.8%, 한때는 4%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제 전체적으로 기술주는 횡보 장세로 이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현재 기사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표지에서 얘기했듯이 다우존스 관련해서 37,000까지 지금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It's possible if US stock stays on average summer rally. 보통 이제 미국의 서머 랠리 굉장히 유명합니다. 서머 랠리를 할 경우 평균적으로 이제 7%의 상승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6월부터 8월 사이에 있습니다. 6월부터 8월 사이에 이 7%의 서머 랠리가 지금 가능하다고 보고요. 일단은 7월 달에 지금 2분기 실적, 기업들의 2분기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이 실적 발표 전까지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일단 8월 달에 또 잭슨홀 미팅이 있어서 잭슨홀 미팅은 내일 영상에서 한번 다루도록 하겠고요. 이 잭슨홀 미팅에서 이제 테이퍼링이 본격적으로 언급되고 이미 언급이 한번 있었지만 FOMC 미팅에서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은 있었지만 아직 본격적으로 시행한다고 얘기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8월 달에 잭슨홀 미팅에서 언급이 된다면 좀 더 이제 7월 이후 7월 실적 발표 이후에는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서머랠리 미국에서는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일단 8월달 서머랠리 6, 7, 8월 지금 기준으로 보통 평균적으로 보았을 때 1896년 이후 서머랠리가 보통 8% 정도, 7% 정도 상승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DJIA 다우지수 관련해서 34,351에 위치를 하고 있고 7% 상승 나왔을 때 37,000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S&P 500 지금 지수 자체 차트를 보시면 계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차트이고요. 마찬가지로 다우 지수가 오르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같이 오른다고 보시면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 여러 차례 지금 조정 구간이 있었지만 한 차례 두 차례 최근에 있었지만 지금 현재 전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이고요. 14,000까지는 무난하게 도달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러셀 2000 차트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셀 2000 같은 경우 지금 작년에 워낙 급등이 많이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계속 박스권에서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고, 이 박스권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는데요. 일단 러셀 2000 관련 중소형주 관련해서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본인들의 비중을 조금씩 조정해서 가지고 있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뭐 지금 비중을 늘릴 만한 것은 이제 빅테크 관련 주식이라든지 이제 좀 헤지 상품으로 이제 다우 관련 이제 종목들을 좀 더 가지고 가는 게 맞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의 주관적인 의견인 점 참고만 부탁드리겠고요. SOXL 현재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니 지금 CCI 20 선행지표인 보조지표 CCI 20이 지금 75.46으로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며칠 동안 상승세가 계속 나왔기 때문에 CCI 보면은 75.46, 보통 100이 넘어가면은 매도, 단기적으로는 이제 매도 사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100이 넘어갈 때가 여러 차례 있었지만 결국은 이제 100, 200대에서 150, 200대에서 하락이 다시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단기적으로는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상승이 여러 차례 나오면서 좀 CCI 보조지표상으로는 이제 부담이 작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RSI로 봤을 때 54.06으로 아직 멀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소망하는 게 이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SOXL 40달러 선, 그러니까 39달러 선까지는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FNGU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NGU 지금 CCI 18.50으로 지금 SOXL보다는 큰 상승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빅테크 관련해서 테슬라가 지금 좀 부진하기 때문에 FNGU가 이제 SOXL보다는 좀 더 부진한 이유인데요. 하지만 FNGU 이제 좀 더 이제 보조지표상으로는 SOXL보다는 아직 고점 시그널은 오지 않았습니다. 일단 CCI가 18.2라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SOXL 같은 경우는 일단 CCI 75.98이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제 큰 상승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이고, 이제 보조지표 CCI 상으로는 일단 어느 정도 거의 목까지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단 써머랠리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내일 영상에서 잭슨홀 미팅 관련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그때쯤 FOMC 미팅 말고 잭슨홀 미팅에서 테이퍼링에 관련된 얘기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한번 내일 영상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리고 이제 델타항공 3.39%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델타항공 관련해서 이제 부킹이 지금 계속 이제 초과를 하고 있고 많은 부킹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올 여름이 지난다면 이제 미국의 백신 접종 많이 돼서 결국은 이제 모두 이제 항공기를 타고 이리저리 이제 항공 수요가 엄청나게 폭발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뭐 어떤 기사에 보면 내년에는 이제 표가 있어도, 아니, 돈이 있어도, 죄송합니다. 돈이 있어도 표를 구할 수 없을 단계에 이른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공 수요 엄청나게 증가할 것이고, 전고점까지는 힘들더라도 일단 박스권 상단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제가 지금 현재 박스권 저점과 상단을 그려놓았는데 이 델타항공 이 상단의 박스권을 뚫고 올라갈지가 한번 지켜봐야 될 포인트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보잉, ticker명 BA죠. 지금 보잉이나 델타항공 아마 많이 들고 계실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보잉도 지금 현재 며칠째 상승이 나오고 있고 이 상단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저의 개인적인 주관인 점 꼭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저녁 시간에는 이제 밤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현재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증시 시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도록 하겠고요. 내일 영상에서는 이제 장이 종료된 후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 관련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라이브 방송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과 이제 여러분들이 시청할 때 현재 주가 기준과 제 기준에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현재 바이두도 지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관련해서는 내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현재 기준으로 SOXL 1.6%, FNGU 1.6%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고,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SOXL $40, FNGU는 $32까지 현재 단기적으로 상승이 빠른 시일 내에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